해외 원정 카지노 강원랜드까지 다니기 힘드시죠? 소개해드립니다. 카지노 합법 라이센스 획득업체, 24시간 라이브 영상 송출, 줄 떨어진 테이블도 한눈에 알아보는 솔루션, 블랙잭, 바카라, 룰렛, 릴, 드래곤 타이거 등등 모든 카지노 게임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에 보시면 상담방이 있습니다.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꽃이라 불리는 바카라 많이들 즐겨하실 텐데요. 쉽고 간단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라서 더욱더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전략 없이 게임을 해서는 수익을 얻기 힘든데요. 오늘은 바카라 초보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전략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바카라를 시작해보시려는 분들과 기존에 바카라 게임을 즐겨하시는 모든 분들, 유익한 영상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카라를 생각하실 때 흔히들 홀짝처럼 이분법으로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바카라와 룰렛의 차이점 중 하나가, 룰렛은 매번 게임이 시작될 때 모든 숫자가 같은 확률을 지니지만 바카라는 그렇지 않고 분명한 규칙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규칙을 파악한다면 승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방법이 있지만 기본적인 베팅 방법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줄을 반드시 따라가셔야 합니다. 바카라 게임에서 가장 묘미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줄인데요. 단순 확률로 본다면 플레이어나 banker가 나올 확률이 거의 50%씩인데도 불구하고 실제 게임에서는 플레이어 또는 banker가 연달아 5번에서 6번 이상을 이기는 경우가 자주 나옵니다. 심지어 강원랜드에서는 VIP룸에서 연속으로 22번의 줄이 나온 게임이 있어 700만원의 자본금을 가진 플레이어가 1억 2천 정도의 수익을 올렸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플레이어 또는 banker가 4번에서 5번 반복되어 나왔다면 무조건 줄을 타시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느낌대로 반대로 가고 싶다면 베팅을 한번 쉬는 것이 더 큰 수익을 보시기 좋습니다. 줄을 끊으려고 베팅하다가는 10중 8구 전부 잃게 됩니다. 반대로 줄을 끝까지 따라간다면 자본금의 3배, 5배는 금방 올라가실 수도 있습니다. 위해서 알아두셔야 할 것들은 많은 것들이 있지만 중요한 몇 가지를 알려드린다면 절대로 타이 베팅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우스 어드밴티지에서 1%대의 플레이어, banker에 비해서 타이 베팅은 15%가량입니다. 그만큼 하우스에 유리한 베팅이라는 것인데요. 당연히 베팅하지 않는 것이 유리하지만 베팅한 돈의 8배라는 것이 상당히 매력적이기도 해서 초보 플레이어들이 타이를 노리고 베팅을 하는데 계속 타이 베팅을 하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 손해를 보게 됩니다. 타이 베팅으로 8배를 적중한다 하더라도 결론은 타이 베팅으로 얻는 득보다는 손해가 크기 때문에 베팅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카지노에서 바카라를 통해 수익을 얻는 가장 간단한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카라 테이블에서 보면 자꾸 돈을 잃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진 칩을 전부 잃고 돈을 꺼내서 새로 칩을 사며 계속 베팅하는데 이런 사람들 플레이를 보고 있으면 점점 수렁에 빠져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되도록 이런 플레이어들의 반대편에 거는 것이 승률이 몇 퍼센트나 더 높습니다. 반대로 돈이 올라가고 있는 사람이 눈에 띄면 조금씩 따라가는 것이 승률이 올라갈 것입니다. 매번 말하는 말이지만 연패를 하게 된다면 미련 없이 쉬면서 베팅하셔야 합니다. 바카라는 게임 진행이 빠르고 베팅액이 크다는 특성상 돈이 금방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합니다. 5만원에서 10만원씩 베팅하는 플레이어가 200만원을 버는데 30분, 잃는데 15분 정도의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한 번 흐름과 베팅을 거꾸로 시작하면 어느새 5번에서 6번 연속으로 틀리게 되고 이때 이성을 잃고 마틴 베팅 또는 분노 베팅으로 한 번에 만회하려다 모두 잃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두 번 연속으로 틀리는 경우가 생긴다면 일단 쉬면서 기록표를 한 번 더 보고 천천히 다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고정 댓글에 대화방 링크를 걸어놓았습니다. 언제든지 열려있는 대화방이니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정식 합법 라이센스 취득! 모든 카지노 게임을 모바일, PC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입 문의는 고정 댓글 확인!